육 대 삼 석점 주고 있는 배명고등학교의 구 회 공격입니다. 선두는 삼 번 타자 퍼스트 베, 서드 베이스맨 이성재. 오늘 이 루타가 하나 있습니다. 쓰리볼 노싱 제이 사 원 쓰리.
자, 살아나가는다는 것이 이제 이성재 선수한테는 중요하죠.
아, 홈런보다 그게 더 중요하죠? <laughs> 네, 네.
그렇습니다.
자, 원 쓰리 제이 오 구 우중간입니다. 쭉 뻗어갑니다. 그러나 라이트가 잡아냅니다. 원아웃 됐습니다. 라이트 플라이 아웃. 이성재 원아웃 됐습니다. 자, 왼쪽 타석에 이명호가 나왔습니다. 타점이 무려 열다섯 개, 홈런이 세 개. 이명호 몸쪽 변화구 스트라이크. 이 구 쳤습니다. 센터 플라이. 센터 정면 잡아냅니다.
네, 이제는 뭐 힘들어지네요.
투아웃. 네. 자, 투아웃에 주자 없이 이제 오 번 타자 석재훈이 나와 있습니다. 오늘 포볼만 하나 있고 다섯 번째 타석 안타 없습니다. 초구 쳤습니다. 세컨 땅볼입니다. 세컨 베이스만 잡았습니다. 이 루에 일 루에 아웃. 경기 끝났습니다. 결국은 제삼십삼 회 대통령배의 주인공은 부산고등학교로 결정이 됐습니다. 육 대 삼으로 부산고등학교가 서울의 강호 배명을 누르고 삼십삼 회 대통령배 주인공이 됐습니다.
그냥 뭐 조카니까 대견할 뿐이죠. 정말 대견했지. 어찌 보면 어, 박정태 조카가 못할 수도 있는데, 근데 지금은 이제 뭐 박정태 조카가 아니라 추신수 삼촌이 될 정도로 유명해졌는데, 어찌 보면 가문의 영광이고 정말 그 선수 하나로 우리 집안이 이 메이저리그 집안이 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정말 삼촌으로서 뿌듯하죠. 뿌듯한 뿐만이 아니라 어떻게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기쁘고 장하고 대견스럽고 정말 많은 부분들이 교차하는 그런 부분입니다. 우리 조카는. 그만큼 세계적인 선수가 됐으니까.